아까 누구 엄마랑 통화하다가 내가 농담으로 아, 어머니 이제 그만 가르칠까봐요. 저 다른 학년 가르칠까봐요. 고이 애들 수원 가르치러 올라갈까봐요. 다시 고등부 올라갈까봐요. 그랬더니 어, 안 돼요 선생님. 애들한테 인기 많으시고 수업 계속 해주세요. 그러길래 아유 어머니 말씀도 참 진, 어떻게 진실만 이렇게 많으시고. 자, 봅시다. 조건 네 개가 있는데 두 개의 명제가 있대요. 일단 첫 번째 거 저 위에 P이면 Q이다 참이고, 특이하게 여기는 부정 붙여놨죠. 부정. not S면 R이다가 보면 참이래요. 그러면 여기 있는 거 보고 저 위에 거랑 저기 앞에 있는 거 보고 연결고리가 없잖아. 아예 문자가 다르잖아. 삼단 논법을 할 수가 없잖아. 그러니까 일단 얘랑 얘랑은 뚝 떨어진 거죠. 아예 연관 관계가 없으니까. 근데 다음 중 P면 S로 와야 돼요. S로 온다는 건 여기서 이미 얘를 뭐 할 준비를 해야 돼. 또 내 말 이해 못했지? 여기 S라고 돼 있는데, 돼 있는데 여기 부정이 붙어 있잖아. 그러면 얘가 참이니까 이거를 저기다가 딱 붙일 수가 없잖아. 이렇게 S가 아니니까. 그럼 얘를 뭐 할 준비를 해? 저거에 뭐 만들 준비를 해야 돼요. 대우를 해야지. 그럼 이거 대우 만들어 놓고 그 다음에 사이에 빈 거 갖다가 찾으시면 돼요. 무슨 말인지 이해하죠? 그럼 저거 대우가 not, not R이면 S이다가 있는 거잖아. 근데 여기 보니까 Q, P라고 돼 있는데 저기는 not R이라고 돼 있으니 그 사이에 연결고리가 있으면 된다고. 이해가요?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그럼 답 뭐예요? 이거는. 이해 못하는 사람도 꽤 있는 것 같은데. 나 무슨 말인지 모르겠는 사람 손 좀 들어볼래? 어. 내가 약간 고백하자면 오늘 되게 팔이 많이 아프고 컨트롤이 안 좋은 날이라 약을 좀 세게 먹었거든. 나, 뭐, 나 무슨 약 먹는지 얘기한 적 있잖니? 어, 그 마약성 진통제라서 기분 되게 좋게 만들어요. 짱 좋아요 지금. 그리고 약간 어, 술 먹어본 사람 있니 혹시 중에? 아, 괜찮아. 나이 많이 먹었어 얘 이제. 술 먹어본 사람. 아니, 그러니까 뭐 이렇게 막 벌컥벌컥 먹었다 그런 게 아니라 제사 지낼 때 음복한다고 하죠. 제사상에 있는 술 아빠랑 큰아빠랑 이렇게 돌아가면서 한 모금씩 하시는 그거. 너도 먹어 이제 괜찮아. 이거 먹어본 사람 없어? 아무도 없어? 한 모금도? 먹어봤을 텐데? 뭐? 아니 뭐 안 먹었다고? 유빈이 뭐? 되게 술 맛있게 잘 먹게 생긴 관상이라 먹어보는 거야. 뭐? 맥주?
소주, 맥주, 와인 다 먹.
소주? 아, 섞어서?
아니,
아, 다 먹어봤다고? 고루고루?
아니, 아니, 저 엄마한테 속여서
소주, 맥주, 와인. 속여서? 굳이 속여서?
물인 줄 알고 마셨는데
아, 장난치려고 그냥. 음, 음. 그래서 어떤데? 무슨 맛인데?
술.
약간 왜 먹는지 모르겠는 그런 그런 정도?
네.
이게 내가, 내가 저 비슷한 상황에서 조카한테 먹여봤는데 얘가 약간 표정이 어, 괜찮은데 걔가 이 나이 때였거든. 지금은 계속 아저씨 왜 술 안 사주냐고 계속 쫄아내렸는데, 내 말은 저기 맨 처음에 P이면 Q이다랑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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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를 대우를 만들면 not R이면 S이다 이렇게 만들어진 건 이해할 것 같고, 여기 연결고리가 없다고. 이거 연결고리만 이렇게 참이다 있으면 그럼 P이면 S다로 올 거 아니야. 이해되지? 근데 Q이면 not R이다라고 여기 연결고리 만들어 놓으려고 했더니 Q이면 not R이다가 없어요. 나 S 아니잖아 이거. 얘도 아니고 얘도 아니고. 그래서 얘를 얘가 없으니까 이거에 대우를 했다고. 무슨 말이냐면 나는 얘가 필요해서 요게 필요해서 찾아봤더니 없길래 이거에 대우를 하게 되면 R이면 not Q이다가 있다고. 그게 사 번이라고. 이해가죠? 그리고 지금 하진 않을 건데 사십이 번이 이게 추론하는 문제라고 해서 그 문장 가지고 어떤 상황이 맞는지 거짓인지 찾거든요. 이게 킬러 문제로 나오면 되게 어려워요, 사실. 그렇긴 한데 여기는 보니까 킬, 킬러 문제 수준 그 정도까지는 아니야. 위에 것도 밑에 것도. 이건 한번 집에서 혼자 풀어보세요, 곰곰이. 나중에 혹시 모르면 좀 설명해 주긴 하겠는데 지금은 하진 않을게요. 넘어가, 다행이고. 음... 어려운 건 아니지만 우리 요거 연습 조금만 하고 갈까? 원래 사십육 번을 풀고 싶은데 지금 그걸 마, 바, 바, 아, 말을 못해. 막바로 푸는 것보다 사십사 번을 먼저 하고 그 다음에 쟤를 볼게. 한다. 두 조건 피큐가 있는데 여기 P가 쫙 있고 여기 Q가 쫙 있고, 어, P가 Q이기 위한 필요충분 조건이래요. 어, 필요충분 조건이면 P이면 Q이다도 참이어야 되고 Q이면 P이다도 참이어야 되고 그런 거거든. 그 중에 찾는 거야. 무슨 말인지 이해는 가죠? 자, 시작할게요. 일 번. 맞아요? 아, 일단 물어볼게. P는 Q이기 위한 무슨 조건인지 생각해봐. 생각할 시간을 십 초 드릴게요. 일 번. 각 번호가. 생각해봐. 일 번. 자, 말해야 돼. 현이야. P는 Q이기 위한 무슨 조건?
어, 어. 이렇게 말하면 된다고. 이렇게 되면 얘가 돼요. 무슨 말이냐면 이거는 x랑 y랑 같다는 뜻이죠. 그러니까 이거 보고 어? 아닌데요? 쌤 x 빼기 y가 영인데 이렇게 말할 거면 진짜 짐 싸 집에 가. 얘는 x랑 y랑 같다는 뜻이야. 같은 숫자야. 그러면 같은 숫자니까 그 x에다가 절대값 씌워뒀다고 해서 뭐 달라지겠어요? 당연히 같겠죠. 그러니까 이건 참이에요. 맞아요. 그럼 이제 이걸 하고 싶은 거거든? 얘도 참이면 필요 충분일 거 아니야. 내 말 이해돼? 그럼 이걸 하고 싶은데 어떤 수의 절대값이 y랑 같대. 그럼 두 수가 같아? 아니지. 틀렸지. 지금 내가 거짓이라 그랬지. 저번에 얘기했잖아. 티키타카 기억하라고. 거짓이래. 그럼 너네는 뭘 찾으면 돼? 반례 찾으면 되죠. 그러면 어떤 수의 절대값이랑 y랑 같다는데 이렇게는 같지 않은 경우 찾으면 돼요. 뭐 있을까요? x가 마이너스 일 해봐요. y가 일이고. 그럼 마이너스 일의 절대값은 일이니까 일하고 같잖아. 근데 어떻게 마이너스 일하고 일하고 같냐고. 안 같잖아. 그러면 말해봐봐. 방금 현이가 얘기했지만 이렇게는 참이잖아. 그럼 충분이죠. 이렇게는 거의 이렇게 참 아니잖아. 그럼 필요 조건 아닌 거니까 충분 조건만 된다고. 이해했죠? 이 번 갈게요. 네, 이 번도 생각할 시간 드릴 테니까 곰곰이 생각해보세요. 한 사람씩 물어보게요. 됐죠? 지원아. 이 번에 x가 영보다 작거나 같고 y가 영보다 작거나 같으면, 그러니까 이거부터 하자고. 면 이렇게 되는 거 맞아? 이거 참이냐? 어, 이 맞아. 이건 참이야. 이 상황이면 둘이 곱하면 이렇게 되는 건 맞아. 그럼 반대로 Q이면 P이다가 성립하는지 봐봐. 이렇게도 참인지. 그럼 반례. 뭐 있을까 반례가? 생각보다 의외로 되게 쉬워. 너가 지금 너무 어렵게 생각한 거야. 반례 들어보면 아무것도 아닌 거야. 정말 쉬워. 이렇게는 거짓이 맞아. 안 마, 아니, 성립 안 해. 그러니까 이렇게는 참이지만 이렇게 안 되는 걸 찾으면 돼. 왜 이게 안 보일까?
X가 일이고 Y가 이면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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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찾네. 맞아요. 얘 둘 다 양수면 곱해서 양수지만 각각이 이렇게 되진 않으니까. 음. 이런 것도 있지. x가 만약에 영이야. 그리고 y는 팔이야. 그러면 얘가 영이고 얘가 팔이면 곱해서 영 되잖아. 등호가 있으니까. 근데 얘가 영이고 이게 팔이야. 얼, 팔은 양수인데. 틀렸죠? 이해가죠? 그런 것도 있으니까 쟤도 충분 조건이라고. 삼 번 생각해봐요. 삼 번. 삼 번.
수완, 레디? 자, 한번 P이면 Q이다는 참?
네.
음. 그럼 Q이면 P이다는?
이것도 참이요.
정답은 삼 번이 필요 충분 조건. 이거 하는데 별로 거침이 없으셔야 돼요. 여기서 고민 너무 오래 하면 이 문제가 되게 어려워져요. 지금 느끼겠지만 그 생각 안 드니? 어, 이거 조금만 만약에 이 식 조금만 복잡하게 되면 어려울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 들죠? 헷갈리기 시작하고 그러면 되게 어려워요. 얘는 그렇게까지 어려운 문제는 아니긴 한데. 사 번 가볼까? 사 번? 자, 사 번 생각하시면 사 번. 사 번. 자, 저쪽 했으니까 강 건너 이쪽으로 와볼까나? 빨리나? 아유, 고개 젓지 말고 빨리 생각해. 이거 P이면 Q이다는 참이야? 이렇게. 이거면 이거이다 참이냐? X제곱 더하기 Y제곱이 영보다 크면 X랑 Y는 둘 다 영이 아니냐?
음.
아니지. 예를 들어서 X가 삼이야. 삼 제곱이 구잖아. 그리고 Y가 영이야. 그럼 당연히 영보다 커지지. X가 마이너스 팔이야. 그럼 제곱하면 육십사니까 영보다 커지지. Y가 영이어도. 영 아니라며. 그러니까 당연히 이쪽은 거짓이지. 이거랑 반대야. 그러면 Q이면 P이다는 할인 명예회복할 기회를 줄게. Q이면 P이다는 참이야. 이쪽으로 가면 이러면 이거이다. 음, 그치? X가 Y가 둘 다 영이 아니면 얘들아 실수가 영이 아니면 뭐예요? 양수 아니면 음수겠죠? 그죠? 그럼 양수 아니면 음수인데 그걸 제곱을 해봐. 그럼 각각이 뭐가 되냐고. 무조건 양수지. 영이 아니라며. 그럼 제곱 제곱하면 양수지. 그럼 양수 더하기 양수가 양수가 아니고 뭐람? 그쵸? 그럼 결론은 말해봐 이제. 지금 쭉 이런저런 얘기 쭉 했잖아. 그럼 P는 Q이기 위한 무슨 조건이에요? 아이, 내가 그때 그랬잖아. 얘 기준에서 지금 문제에서 뭐라 그랬냐면 P가 조사를 잘 생각해봐. P가 P는 가, 은, 은, 는, 이 가 붙으면 주어지. 얘가 주인공이라니까. 그럼 얘 입장에서 P이면 Q이다를 해봤더니 이게 거짓이라고. 그럼 충분은 날아간 거죠. 주는 게 충분이라니까. 그럼 이 Q이면 아, Q이면 P이다가 참이라며. 그럼 이렇게 가져오는 게 참인 거잖아. 저쪽에서 이렇게. 그럼 무슨 조건인데? 필요 조건이라고. 이 필요 조건이에요. 그럼 마지막 오 번.
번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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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번호. 어, 뭐야? 아, 나 지금 봤어. 어, 너무 어려운데? 오 번, 오 번 제일 어려운데? 무슨 조건이에요? 그냥 딱 보고 말해요. 이걸 딱 보고 바로 무슨 조건인지 모르겠다고? 얘가 주어라니까. 여, 여기, 여기 입장에서 생각을 해봐. 너네가 상상을 해보라고. 여기 입장에서 이러면 참인지 이러면 참인지 생각해보라고. 몰라? 무슨 조건이라고? 필요지. 야, 오보다 작으면 삼보다 작니? 대표적인 반례가 사 아니야? 오보다 작잖아, 사는. 근데 사가 어떻게 삼보다 작냐고. 이건 틀렸지. 그럼 이쪽에서 보면 이거는 이건 참이지. 삼보다 작으면 무조건 오보다 작지. 포함관계가 그렇잖아. 그죠? 그러니까 P는 Q이기 위한 필요 조건이라고. 충분, 충분, 사 번, 오 번 필요, 필요, 삼 번만 필요, 충분. 정답은 삼 번. 그러니까 이게 만약에 문제로 나오잖아요. 어, 상상을 해봐. 학교 시험 문제에서 이런 거 만나잖아? 그럼 되게 바삐 움직여야 돼요. 조금만 멈칫멈칫하다가 아 뭐지 뭐지 하고 있으면 시간 되게 빨리 간다 이거 생각보다. 시간 많이 잡아먹는 문제. 그래서 내가 바로 이걸 안 한 거였어. 사십육 번을 바로 안 하고 저거 보고 여기로 온 거였어. 그래야지 이거 보면 풀 수 있거든. 시간 줄 테니까 이거 한번 해보세요. 이거 최초 답 맞춘 사람. 나 우리 뭐 먹고 시작하자. 헐, 되게 많이 없었다 이제. 채워야지. 레몬. 정답 일바에게 상큼함을 드릴게요. 나 풀었다. 확실하다 싶으면 말해. 생각보다 쉬운데. 아, 이게 어려운 거구나. 어려운 부분이 있네.
아무것도 없어? 남은 게? 자기 풀이가 확실하다 생각하면 질러요. 음, 우리 그런 정도 용기는 있어야지. 질러하지? 아이엔지? 삼 번? 찍었어? 뭔가 땡! 아니야. 삼 번 아니야. 기억디가 아니야. 다른다. 한 개만 있어. 빨리 와! 일 번! 역시. 땡! 아니야. 아, 객관식이라 좀 재미없다. 이거를 그냥 싹 밀고 주관식으로 줬어야 돼. 응. 땡! 아니야. 몇 개 안 남지 않았어? 오 번. 오, 역시. 땡! 날아갔어. 이 번이야. 아, 의외다. 이거를 설명을 해야 될 줄은 좀 의외다. 많이 의외다.
이유는 알겠는데 나머지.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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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 이게 왜, 왜 상인가 했더니, 아, 너네가 이걸 못 푸는구나. 음, 알겠어요. 다시 설명 줄게요. 설명, 설명 줄게요. 어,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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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큰 실수야. 복사하라고. 이거 복사한 게 아니야? 이거 아니야? 뭐 메뉴가 또 있어? 맞지? 이거? 이거 어떡하라고? 공? 도깨비가 아닌데? 없는데? 뭐, 뭐 어떻게 하라는 거임? 시간 물어봤는데? 음, 음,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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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알았어. 어, 야, 알아버렸어. 알아버렸어. 좀 풀릴까? 의외, 난 되게 빨리 풀 줄 알았거든, 내가. 의외다잉.
봐봐. 이렇게. 저, 저, 저 P 있잖아. A제곱 플러스 B제곱이 영이래요. 다른 걸 생각하지 말고 복잡하니까 P만 연구해봐봐. 여기 있는 A랑 B는 무슨 수예요? 어? 네? 실수죠. <laughs> 실수인데 실수를 제곱했잖아. 그럼 앞에서 얘기했던 건데 내용 설명할 때 실수 제곱은 항상 영보다 크거나 같죠? 음. 그럼 얘 영보다 크거나 같고 얘도 영보다 크거나 같아요. 맞아? 근데 그 둘을 더했어. 어? 근데 영이라네? 왜? A제곱과 B제곱이 각각 뭐라서? 영인 거야. 근데 제곱해서 영 되는 수 뭐밖에 없다? 영밖에 없다. 그럼 결론은 이 말은 뭐하고 동치인 거냐면 A와 B가 모두 영이라는 겁니다. 이거 알아낸 거예요. P 연구에서. 이 말이 필요충분 조건이기도 하고 같은 뜻이라는 거 알죠? 이거이면 이거이고 이거이면 이거이다. 그 말이 그 말이니까. 그럼 P는 알아냈거든? 자, Q 갑니다. Q에서 보면 A제곱 마이너스 에이비는요. 니네 이거 보면 앞단을 여기 말고 마, 많이 앞단을 해서 수상 많이 앞단을 해서 이런 식으로 식 써 있으면 뭐 하고 싶어지지? 공통인수로 묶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죠? 인수분해가 상식이잖아요. 그럼 A로 묶으면 아마 이쯤 얘기하면 감 올 텐데 니네. A 마이너스 B 등호하고 영 이렇게 나와요. 그래서 이거하고 동치인 건 또 뭐냐면 얘하고 같은 말은 A가 영, A와 B는 같다. 이 사이에 들어갈 알맞은 접속사가 뭐게? 그리고게 또는 이게 수학에서 접속사 두 개밖에 없어. 또는이지. 얘, 얘들아, 이게 얘도 영이고 얘도 같고 그런 게 아니고 이렇게 돼도 영이고 이렇게 돼도 영이니까 그럼 사이에 들어갈 알맞은 접속사는 또는이라서 or 이렇게 쓰시면 돼요. 됐어요? 다음 R도 좀 갈게요. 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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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 R은 A 세제곱, B 세제곱 같다 이랬으니까 얘를 일로 넘길게. 왼쪽으로 넘겨. 그러면 다들 알고 있는 A 세제곱 마이너스 B 세제곱식이 되고 이거 인수분해하는 거 공식 다 외우죠? 그죠? 이거 인수분해하면 A 마이너스 B에다가 A제곱 플러스 에이비 플러스 B제곱이 되는데 근데 이거 말고 또 있다? 몰라. 이거 말고 이것도 있잖아. A 마이너스 B의 세제곱 하면 맨 앞에 항이 A 세제곱 맨 끝에가 마이너스 B 세제곱 끝날 텐데 가운데 있는 거 있죠? 그게 여긴 없죠? 그럼 그거 빼주면 되죠? 빼주면 되죠? 어. 그래서 뭐라고 써야 돼? 얼마나 기억하는 거 뭐라고 써요? 나 뭐 얘기하는 건지 알아? 내가 이거를 말한 건데, 어? 쟤를 말한 건데 쟤를 세제곱하면 말해봐. 그럼 뭐 되는데? A 세제곱 또 플러스 확실해?
삼 A
플러스 확신 아니고. 삼 맞아. 맞는데 부호가 플러스 맞냐고.
마이너스
마이너스야. 풀마 풀마 기억 안 나? 마이너스 삼 에이 제곱 B 플러스 삼 에이비 제곱 마이너스 비의 세제곱 이거였거든. 근데 지금 요거랑 요거만 여기 있는 거죠. 여기 없잖아요. 여기가 없으니까 이리로 보낸 거지. 보냈으니까 여기 뒤에 써야지 이제. 맞아요? 그럼 쓸 건데 얘 부호가 뭘로 바뀌어요? 플러스, 여기는 마이너스. 그러면 뒤에다가 플러스 괄호 불러줘. 아, 괄호가 먼저가 아니지. 괄호 앞에 뭐?
삼
음, 일단 공통인수 삼 에이비 쓰고 그 다음 괄호 안에는 A 마이너스 B 쓴다. 그러면 공식 기억나라고 말해준 너는 잠깐만 이쪽으로 좀 짜지시고 빨리 다시 가면 어떡해. 아, 몰라. 자, 이거 할게. 그러면 이거랑 이거랑 두 개 있는데 이제 정리는 어느 정도 났으니까 식 변형을 해놨으니까 갈게. 기역 P는 Q이기 위한 충분이다. 그러면 P는 Q이다가 참이라는 얘기죠. 그죠? 이거이면 이거에다가 참이라고. 야, 둘 다 영이면 A가 영이거나 둘이 같거나 돼요? 되죠? 둘 다 영이면 둘 다 같다 말 되는 거잖아. 이거 아니어 또니까 이거 아니어도 얘면 얘도 되는 거잖아. 맞죠? 그럼 기역 맞아요. 기역 맞아. 기역이 맞으니까 얘 사 번은 일단 탈락이야. 아까 누가 사 번이라고 하지 않았어? 탈락. 다음 니은 Q는 R이기 위한 필요. 이 말은 R이면 Q이다죠. 맞죠? 그러면 R이 얘인데 R이면 Q이다. 다시 R이면 Q이다. 그러면 여기 A 세제곱은 B 세제곱이라고 했으니까 얘 넘겨서 요거 넘겨서 우변은 그럼 영 있을 것 같지 않니? 얘가 등호하고요. 맞아요? 여기 쓰진 않았는데 내 말은 여기에 등호하고요. 여기도 등호하고요. 여기도 등호하고요. 이 말이죠. 맞죠? 그러면 이게 영이라는 게 요거 곱하기 이거 곱해서 영인데 있잖아. 좀 눈치 빠른 사람들 말해볼래? 이거 영 되게 안 되게? 이거 영 안 돼요. 요 긴 괄호는 영이 안 돼요. 절대로. 왜 그런지 해줘? 왜 돼? 요거만 잠깐 떼갖고 올게. 이거 요거 봐봐. A제곱 플러스 에이비 나 아직 안 썼는데 저걸 지금 완전 제곱식을 만들려고 하는 거거든? 그럼 저 뒤에 뭐가 필요하게?
원래 이에이비였으면 되게 편할 거야. 그죠? 그럼 그냥 b제곱만 딱 있으면 되는데, 근데 에이비잖아. 그럼 뭐가 필요하지?
사분의
사분의 일 b제곱. 사분의 일 b제곱. 그럼 사분의 일 b제곱 이렇게 쓰면 원래 식에서 있던 게 이거 아니야? 그냥 b제곱? 맞죠? 그럼 사분의 일 b제곱이 있으니까 뒤로 바깥으로 뭐가 괄호 밖으로 튕겨나가면 돼요. 사분의 삼 b제곱이 튕겨나가면 맞죠? 그러면 이 부분은 a 플러스 이분의 일 b의 전체 완전제곱식으로 바뀌어요. 삼 b제곱으로 바뀌어요. 이해가요? 그럼 이 값은 항상 뭐게요? 영보다 크거나 같아요. 맞죠? 실수의 제곱이니까. 그럼 얘는 양수래 음수래? 양수지. 무조건 양수지. 그러니까 영 안 된다니까? 그럼 일로 다시 돌아와봐. 일로 다시 돌아와서 얘가 영이 되지 않는다고. 그럼 여기 영이라는데 누구 때문에 영인 거야, 그러면? 얘 때문에 영이네. 그럼 A랑 B랑 같다는 거잖아. 그럼 결론은 여기 지금 디귿하고 있었으니, 아, 니은하고 있었으니까 Q가 R이기 위한 필요 조건이 난 R이면 Q이다가 된다는 얘기니까 R이 여기거든? 그럼 R이다면 A랑 B랑 같다는 얘기죠. 같다는 얘기죠. 그럼 필요 조건 맞는 거지. 기역, 니은이 맞다고요. 기역, 니은 아직까지 맞아. 어, 니은 없는 거, 니은 없는 거, 니은 없는 거 찾았어. 아웃. 아웃. 그럼 문제는 기역만 해결하면 되겠, 아, 디귿만 해결하면 되겠네. 자, 갈게. P이고 R이다. 이게 저기서 어디서 잘라야 되냐면, 요렇게가 조건이고요. 이게 결론이에요. 이어서 얘기는 쉬었다 갈게. 오 분 뒤에 만납시다, 우리. 진심 누구 주고 싶었는데 아쉽군.